오늘은 단돈 만원대에 떡볶이는 물론이고 다양한 토핑까지 알차게 즐길 수 있는 구성깡패 맛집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집은 타 업체들이 기본 토핑으로 소시지나 메추리알만 넣어줄 때 납작당면, 푸실리 파스타, 대왕 소시지, 고급 미트볼, 누룽지, 치즈떡 등등 그 메뉴에 최적화된 토핑 조합을 기본으로 퍼주어 따로 토핑 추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두가지 떡볶이라는 이름답게 떡볶이 한 통 가격으로 두 가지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장점까지 있는데요. 오늘 제가 각 메뉴별 토핑부터 이색 메뉴, 더 맛있게 먹는 꿀팁, 그리고 무료 토핑 선물까지 준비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기본 오리지널 떡볶이인데요. 기본 구성으로 떡이랑 어묵 외에 소시지, 치즈떡, 양배추, 메추리알, 납작당면까지 들어있습니다. 솔직히 소시지나 메추리알은 기본 토핑으로 많이들 넣어주잖아요. 근데 이 팔천 원짜리 떡볶이에 소시지나 메추리알 외에 치즈떡이랑 납작당면까지 넣어주는 데는 저는 정말 여태껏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와, 이 집 진짜 조합 잘할 맛선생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양념 맛이 강한 떡볶이에는 납작당면이 들어있고 부드럽고 크리미한 맛의 떡볶이에는 푸실리 파스타가 제공되더라고요.
음, 국물 떡볶이랑 납작당면 진짜 잘 어울려요.
또 리조떡 전 메뉴에는 고급 미트볼까지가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미트볼은 제가 지난 두떡 리뷰 영상에서도 진짜 진짜 맛있다고 노래를 불렀던 저렴이 맛이 아닌 고급진 맛 고메 미트볼입니다.
음, 와, 리조떡에 미트볼 조합 진짜 미쳤다. 여러분, 리조떡 드실 때는 이 미트볼 무조건 추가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짜파구떡에는 미트볼과 납작당면까지 들어있고 칠리치즈 떡볶이는 기본 떡이나 채소 외에도 베이컨, 푸실리면, 미트볼, 눈코치즈까지 아주 화려하고 푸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소간지 떡볶이라고 해서 왕그릴 소시지와 누룽지 튀김이 올라간 떡볶이가 있다길래 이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이 메뉴가 진짜 센세이션 하더라고요.
이 떡볶이 이름이 왜 소간지 떡볶이인 줄 아세요?
몰라요? 소간지? 소시서?
거기서 영감을 얻은 것 같긴 한데 소시지, 간장, 누룽지 조합이 합쳐져서 폭풍 간지 나는 떡볶이 해가지고 소간지 떡볶이.
<laughs> 와, 엄청 잘 갖다 붙이셨다. <laughs> 유치한데 나는 센스 있다고 느꼈는데 지금?
근데 좀 유치하지 않아요?
아무튼 소간지 떡볶이에는 누들밀떡, 어묵, 왕그릴 소시지가 들어있고 누룽지 튀김은 별도로 포장되어 옵니다. 그리고 이 떡볶이는 흔한 빨간 양념이 아닌 간장 베이스의 양념으로 간장의 짭조름한 감칠맛과 달달한 맛이 적절한 밸런스로 어우러져 단짠단짠의 진수를 보여주는데요. 이와 비슷한 맛으로는 찜닭 스타일의 양념이 연상되는데 그보다는 훨씬 덜 자극적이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제 입맛에는 일반 밀떡보다 누들밀떡과의 양념궁합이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떡의 양념이 너무 잘 배었어요. 그래서 떡만 먹어도 양념 맛이 온전히 다 느껴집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센세이션했던 토핑이 바로 이 대왕그릴 소시지인데요. 이름 그대로 비엔나 소시지와 비교해봤을 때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사실 처음엔 기본 토핑이라서 그냥 구색 맞추기용 아니야? 마트에서 파는 천 원짜리 맛이겠지 라는 편견을 가졌는데 막상 먹어보니 밀가루 전분 씹는 맛이 아니라 탱글탱글한 육질이 그대로 느껴지고 씹을 때마다 육즙이 팡팡 터져나오는 고퀄 소시지 맛이더라고요.
음, 저는 진짜 이거 먹으려고 소간지 먹어요. 아, 어떡하냐. 이제 진짜 입맛 높아져서 저렴이 비엔나 못 먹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소시지만큼은 무조건 더 추가해 먹고 싶어서 토핑 추가를 하려고 봤더니 아쉽게도 소시지 추가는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대표님께 소시지 토핑 추가를 강력 권유드렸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무료 소시지 추가 토핑 서비스까지 받아냈습니다. 관련하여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고 이 자리를 빌려 흔쾌히 서비스 수락해주신 두떡 대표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누룽지 튀김은 단독으로 먹어도 되고 떡볶이 양념에 푹 찍어 먹어도 되는데 저는 떡볶이 안에 이렇게 파묻어 놓고 아주 눅눅하게 절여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배달 받자마자 누룽지부터 꺼내서 곧바로 떡볶이 안에 넣어 먹고 다른 토핑들 먼저 먹은 뒤에 누룽지는 제일 마지막에 먹습니다. 짜잔! 이렇게요. 음, 왜 중국 요리 중에 누룽지탕 있잖아요. 그걸 분식 버전으로 먹는 느낌입니다. 적당히 눅눅하면서도 중간중간 바삭함이 살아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다.
저는 떡볶이의 누룽지 조합은 이번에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일반 빨간 떡볶이 양념이었다면 이마만큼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부드러운 간장 베이스 양념의 누룽지 조합은 정말 센세이션 그 자체였습니다. 누룽지 사이사이에 달달한 간장 양념이 듬뿍 스며들어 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적당히 바삭한 식감과 동시에 쌀과 튀김의 고소함까지 정말 맛없을 수 없는 이색 조합의 끝판왕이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소간지 떡볶이를 이백 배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참치마요 덮밥은 필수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참치마요에 떡볶이 양념에 넣어서 비벼 먹으면 새로운 맛의 향연을 느낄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먹으면 흔한 참치마요가 아니라 마치 달달하고 부드러운 데리야끼 덮밥 같은 느낌으로 더 색다르고 풍부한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최고의 조합이에요. 음, 너무 맛있어.
또 추가로 별도의 토핑을 원하신다면 저는 무조건 중국 당면과 계란 토핑을 추천합니다. 나는 평소 찜닭에 들어간 당면사리에 환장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당면사리를 필수로 추가하셔야 해요. 절대로 후회 없는 조합 보장합니다. 그리고 계란 토핑은 마치 계란 장조림을 먹는 듯한 느낌이라서 제 취향을 저격당했습니다.
장조림보다 더 달달해서 훨씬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계란은 살 안 찌는 거 아시죠? 단백질은 필수로 꼭 드셔줘야 합니다.
근데 왜 소세지 남겨두신 거예요?
인가요? <laughs> 아껴 먹으려고. <laughs> 한 입 베어물 때마다 아쉬워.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